안녕하세요, 시바이누 홀더분들. 오늘은 시바이누 호재 나온 게 있어서 소식 말씀드리면서 전망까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시바리움이라는 자체 레이어 투 네트워크의 거래량이 오 일 만에 무려 칠천 퍼센트 이상 폭등을 했다는 소식이 업데이트가 되었어요. 이런 현상은 밈코인 시장에서 쉽게 보기 힘든 현상이라 굉장히 주목을 해야 하는 소식인데요. 이처럼 on-chain 거래량이 크게 뛰었다는 건 프로젝트 자체가 단순히 투기성 가격놀이에서 벗어나 하나의 플랫폼이나 생태계로 확장해 나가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 이더리움이 초기에 smart contract와 디앱 활성화로 본격적으로 성장한 것처럼 시바이누 역시 지금 실제 사용처가 늘어난다는 징후는 그저 가격만 오르는 랠리장과는 차원이 다른 거예요. 앞으로 시바이누 기반 토큰이나 엔에프티, 그리고 각종 서비스들이 활발해진다면 시바이누 자체의 가치 평가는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고요. 실제로 자동화된 데이터에 따르면 시바리움의 주소수도 이억 개 이상이고 누적 거래 역시 십이억 건을 훌쩍 넘었는데요. 이 수치는 코인 시장 내에서도 top tier 네트워크와 비교해도 전혀 밀리지 않을 정도고, 연쇄적인 사용자 유입에서 생태계 확장 그리고 가격 상승 기대라는 시장이 가장 선호하고 있는 그런 value chain이 지금 자연스럽게 만들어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바이누 토큰 보유 지갑수가 사상 최고치에 도달을 했다는 부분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누군가 갑자기 엄청 많이 매집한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백오십일만 개의 지갑이 나눠서 들고 있다라는 의미라서 코인 생태계에서 훨씬 건강한 구조가 지금 잡혀 있는 거예요. 특정 고래에 좌지우지되는 영향력보다는 커뮤니티에 기반한 분산적 투자자 분포가 갖춰졌다는 신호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구조가 왜 중요하냐면 일단 가격이 급등락할 때 특정 대규모 자금이 팔아서 폭락을 시키는 그런 리스크가 줄어들고요. 사용자 네트워크도 조금 더 안정된 흐름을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즉, 고래들의 장난질에 휘둘리지 않을 수 있다는 거고, 장기적으로 시바이누가 밈코인에서 한 발 더 나아가 실질적인 플랫폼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기반이 되는 거죠. 그리고 요즘 많은 투자자들이 신경 쓰는 디파이 업그레이드 소식도 같이 나왔어요. 이게 근데 정말 중요한 게 단순 마케팅 이벤트가 아니라 소각이나 거래 효율, 그리고 수익 모델 등 실질적인 시스템 업그레이드라는 점인데요. 사실 이거만큼 토큰 가치에 즉각적이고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게 드물어요. 예를 들어 공급이 줄었다고 가정을 하면 조금 과장해서 비트코인 반감기 때마다 시장에 기대감이 붙어서 가격 상승세가 나오는 효과와도 지금 비슷하다고 보면 되는 거고요. 여기에 더불어 지금 시장 분위기도 한몫을 하고 있죠. 최근 비트코인이 십일만 달러를 돌파하면서 시장 전체에 낙관론이 확산이 되고 있는데, 사실 이런 분위기는 알트코인, 특히 시바이누처럼 커뮤니티 몰입도가 높은 그런 밈코인 시작점에서 자주 볼 수 있는 순환매 효과를 유발해요.
완전히 얼어있는 장보다 대형 코인을 중심으로 훈풍이 불 때 시바이누 같은 종목이 탄력을 받기가 쉬워진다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 이런 다각도의 긍정 신호들이 중장기적으로는 시바이누의 가격이나 생태계 성장에 정말 의미 있는 변곡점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아직 훨씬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충분한 코인이기 때문에 아직 저점일 때 최대한 물량을 많이 확보를 해 놓아야 추후에 큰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런 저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곧 맞아보실 황금장의 큰 수익 보시라고 제가 소소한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시바이누 무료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량은 천 개에서 백만 개 사이로 지급해드릴 예정인데요. 수량을 넉넉히 준비하기는 했지만 지금 시바이누의 가격이 저점이기 때문에 지급해드릴 수 있는 이벤트이기도 하고 아무래도 빠르면 빠를수록 지급되는 토큰의 개수도 더 많아질 수 있으니까요. 빠르게 연락 주시는 게 좋고요. 혹시 몰라서 다른 밈코인 종목들도 수량은 시바이누만큼은 아니지만 준비를 해봤으니까요. 원하시는 종목이 혹시 따로 있으시다 그러면 문자로 황금 옆에 원하시는 종목까지 적어서 보내주시면 가능한 해당 종목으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코인 투자를 자전으로 해보시기 망설이시는 분들도 이번 기회에 무료로 코인을 보유하셔서 투자의 길을 열어보시고 이미 토큰을 보유하신 분들도 보유 수량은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거기도 하니까요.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연락 주시면 되는데 번호 외울 필요 없이 빠르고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어서 간단히 안내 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제가 문자 자동 전송 링크를 달아놨는데요. 이 링크 통해서 문자를 보내시면 자동으로 제 번호가 입력이 되어서 번호 외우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보내주셔도 되고요. 저희가 드린 종목이 꼭 상승하지는 않더라도 솔직히 문자 한 통 주신다고 해서 구독자분들께서는 손해보시는 것도 전혀 없으시고 받으신 종목이 상승하면 좋은 거고 아니어도 뭐 그만인 거니까요. 간편하게 문자 한 통 주셔서 올 한 해 조금이라도 돈 걱정을 덜고 행복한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고 제가 이렇게 무료로 지급을 해드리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단돈 십 원이라도 금전 요구를 한다면 그냥 저희 채널 차단하셔도 되니까요. 안심하시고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황금이라고 문자 보내셔서 이벤트 참여하여 꼭 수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